우리 오늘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오늘 제목은 대상 항상성이라는 제목인데 처음 들어보죠? 네, 좀 이따 설명해 줄게요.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자, 일 절, 이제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자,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인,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로라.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앞에 한번 화면 봐주세요. 사진 한 번만 넘겨주시겠어요? 어, 그 앞에 있는 아기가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이제 뭐 그냥 자유롭게 해도 됩니다. 손 들고 딱 정답 뭐 제일 먼저 맞추신 분에게는 제가 메로나, 자, 메로나 사람이? 어? 인형? 와, 인형, 인형같이 생기지만 인형은 아니죠. 또 자유롭게 해주세요. 아, 정성자 집사님 아니시고요. 사람은 맞죠. 사람은 맞는데 저랑 관련돼 있습니다. 어, 조카? 어, 정답입니다. 제 이번에 한 이 주, 일 주, 이 주 정도 됐는데 그 제 조카예요. 이름이 임유은이고 어쩌, 어떻게 아기 모습만 보고 좀 저랑 닮았나요? 저랑은 하나도 안 닮았습니다. 제, 자, 그럼 다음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이, 이, 이분은 누굴까요? 전도사님 형? 정답입니다. 어떻게 바로 맞췄지? 이제 아까랑 너무 닮았나요? 바로 그 형, 형이랑 그 딸이랑 좀 눈이 좀 닮았던 것 같았는데. 자, 마지막 문제 주세요.
네, 맞췄으니까 다른 분이 깔끔 순발력 있게 손 들고 얘기해 주시면. 메로나, 메로나 있습니다. 메로나. 어, 너무 부끄러워하네. 저 이게 누굴까요? 맞, 아무도 맞추시지 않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이게 메로나라고요? 네. 저 어, 마지막 문제는 아쉽게도 아무도 안 맞춰주셨는데 너무 좀 섭섭하네요. 이거 접니다. <laughs> 어떻게 저 같나요? 제 얼굴이랑? 완전 얼굴이 지금 바뀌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얼굴이 한 다섯 번 정도는 바뀐 것 같아요. 중학교 때 한 번, 뭐 고등학교 때 한 번 계속 바뀌어요. 여러분들 얼굴 다 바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얼굴 그대로 사실 게 아니라서 이렇게 막 희망을 갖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이 어린아이들 사진을 왜 보여줬냐면 이 애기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애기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있다는 거죠. 자, 애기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뭘까요? 우리 선생님들, 아이에게 가장 필요한 건 뭘까요? 네, 엄마입니다. 엄마. 아이에게 있어서, 특히 갓 태어난 아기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존재는 엄마입니다. 근데 아이들에게서 엄마는 전부이고 세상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엄마가 만약에 없어지면 아이들은 어떻게 하나요? 네, 울겠죠. 아이들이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할 수 있는 표현이라는 게 우는 거밖에 없는 거예요. 감정이 되게 많아요. 막 뭐 슬픈 마음도 있고 기쁜 마음도 있고 막 이런 것도 다 있겠지만 아이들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우는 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배 아파도 울고요. 또 배고파도 울고요. 그리고 또 뭐 있죠? 졸려도 울고요. 또 어떻게 언제 울죠? 제가 잘 몰라서. 아파서 울고, 맞죠? 아파서 울고 이렇게 계속 울기만 하는 게 애들입니다. 그런데 엄마가 만약에 없어져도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아이가 울지 않게 되는 그런 어떤 시간, 시기가 있는데요. 언제 그 엄마가 없어져도 울지 않게 되냐면 그 아이에게 어, 엄마가 아예 사라지지 않는다는 확신이 생겼을 때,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도 엄마는 존재하고 나를 다시 찾아올 거라는 확신이 있을 때 아이는 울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없어져도 죽거나 사라지거나 존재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 울지 않게 되는데, 이거를 전문적인 표현으로 대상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어떤 이 대상이, 상대방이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자, 눈앞에 엄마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어도 그것을 왜 내가 이렇게 확신할 수 있냐? 그건 엄마와 나 사이에 애착 관계가 잘 형성되어 있을 때에 어, 이렇게 불안함과 두려움이 사라지고 엄마가 없어도 어, 괜찮아, 곧 있으면 다시 올 거야 라는 어떤 아이들에게 생각 같은 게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런 대상 항상성이 좀 더 길러지기 위해서, 더 커지기 위해서 놀이를 해요. 무슨 놀이를 하냐면 어렸을 때 까꿍 이런 거 알아요? 까꿍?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이거 이러고 있다 까꿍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다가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있으면 엄마가 존재하지 않아서 막 울 것 같은데 갑자기 보이면 아이는 편안한 거죠. 보이지 않을 것 같지만 다시 나타나는 이 반복적인 상황을 통해서 아이는 아이의 그 마음 가운데 평안함을 갖게 됩니다. 그렇게 대상 항상성이 계속 늘어나는 거죠. 어때요? 오늘 약간 제가 오은영 박사님 같지 않나요? <laughs> 아이들에 대해 연구하는. 자, 이처럼 어린아이에게는 엄마에 대한 대상 항상성이 필요하듯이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대상 항상성이 필요합니다. 자, 우리 신앙에 있어서 우리가 믿는 대상인 하나님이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는, 그리고 나를 버리지도 않고 떠나지도 않을 것이라는 그런 사실을 믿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대상 항상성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엄마가 막 없어져가지고 울고 불고 하는 것 같은 그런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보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오늘의 이야기의 배경은 구약시대에서도 엄청 앞에 부분이 있어요. 성경의 맨 앞쪽 부분이 뭐죠? 창세기죠. 창세기 다음이 출애굽기입니다. 출애굽기에서 이제 출애굽기의 이야기인데 이집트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긴 포로 생활을 하다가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얼마나 오래 있었냐면요, 한 사백 년을 그 이집트 땅에서 살다가 이제 포로가 이제 넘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뭐 홍해도 지나고요, 그다음 뭐 광야도 지나고 그 다음에 도착한 곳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시내산입니다. 여러분, 시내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요즘 우리가 계속 공과 때 나누고 있는 십계명 아시죠? 십계명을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게 됩니다. 자, 왜 시내산이냐? 맨 처음에 모세에게 하나님이 약속을 했어요. 너희 백성을 구해라. 내가 너희를 인도해낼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그 장소가 바로 이 시내산이었어요. 그리고 약속하셨던 그 시내산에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돌아온 거죠. 약간 감격이 있는 그런 장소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이제 십계명을 통해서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십계명 어떻게 주냐면요. 여러분 요즘 같은 경우는 종이에다가 그 글로 쓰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문자 적어서 메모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십계명을 주실 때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주십니다. 어떻게 하냐면 불로 돌판에 하나님께서 직접 십계명의 내용을 적어 주시는 건데 이제 그 과정이 이제 시내산에서 일어나게 돼요. 근데 오늘 이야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 뭐냐면 이 올라가서 이제 시내산에 올라가서 이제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오는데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많잖아요. 다 같이 시내산에 올라갈 수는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그 당시의 사람은 모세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시내산 아래쪽 진영에다가 이렇게 진을 치고 거기서 기다리고 이제 모세만 이렇게 산으로 올라가게 되죠. 근데 모세를 따라갔던 사람이 이제 여호수아였는데 둘이 쭉 올라가다가 마지막에는 결국 여호수아도 중간에 멈추고 모세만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올라갔던 모세가 너무 오랫동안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우리 앞에서 무슨 얘기했죠? 엄마가 이제 사라졌을 때 아이가 운다고 했죠? 불안하기 시작합니다. 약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마 같은 존재였어요. 특히나 모세가 더 중요한 인물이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통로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데 이 모세만 믿고 여기까지 따라온 거죠. 그래서 모세가 없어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 불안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십계명을 받으러 그 사이, 간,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을 꾸미기 시작합니다. 어떤 일을 꾸미냐면 어, 모세가 없으면 누가 우리를 구할까? 누가 우리를 인도할까? 도대체 방법이 없네? 그러면 우리가 만들어내자. 그래서 아론이라고 이제 모세의 형이 있는데 형을 찾아가서 야, 모세가 안 보이니까 네가 어떻게 좀 해봐 하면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네가 만들어내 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론이 그 사람들에게 뭘 갖고 오라고 하냐면요, 금고리를 갖고 오라고 합니다. 여기서 귀고리 하신 분 있나요? 귀, 약간 피어싱? 어, 피어싱 나윤이? 또 피어싱 하신 분 있나요? 나는 예전에 했었다. 귀를 뚫어본 적이 없다. 오, 그렇죠. 이게 귀걸이 같은 게 그 당시에 있었던 어떤 들고 다닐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재산 같은 거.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막 포로로 잡혀있다가 나왔기 때문에 갖고 있었던 재물이 많지 않았어요. 근데 갖고 있었던 장신구나 이제 금고리 아니면 목걸이 이런 걸로 이제 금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이제 금 모으기 운동 하지 않았나요? 근데 저는 그 좀 다음 세대라서 잘 모르긴 하지만 그 금을 모아서 뭘 만드냐? 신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론이 어, 원래 하던 직업 자체가 이렇게 뭔가 그 뭐랄까 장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금속공예 같은 거를 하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이 금을 모아서 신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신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었냐면 바로 송아지 모양이었습니다. 근데 왜 송아지 모습으로 금 신상을 만들어냈을까요? 여기서 이제 사람들의 본심이 좀 드러나게 됩니다. 사실 한 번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모습을 본 적도 없고 어, 어떻게 설명을 들은 적도 없어요. 왜냐하면 가시적으로 하나님이 눈으로 보여진 적은 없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송아지 모습으로 만들어낸 이유는 사람들이 평소 갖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상상, 생각, 인상이 바로 이 송아지였기 때문이죠. 어디서 송아지가 태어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주변 이방 신들을 섬기는 다른 민족을 통해서 그런 송아지 모습이나 송아지를 숭배하는 그런 것들이 익숙해졌던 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어, 다른 사람들이 믿는 어떤 종교처럼 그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했던 거죠. 어떠한 자기만의 생각과 프레임에 갇혀서 하나님께 시선을 두기 시작합니다. 자, 금신상이 이제 완벽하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완성된 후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 더욱더 좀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말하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자, 송아지, 금으로 만든 송아지를 보면서 너희를 인도해낸 신이라고, 이게 너희가 그토록 원하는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엄마를 잃어버렸더니 엄마를 만들어낸 거죠. 불안함에 떨다가 결국 자기가 생각하는 모습으로 신을 만들어낸, 이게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잘못된 행동을 이 시간 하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못 참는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 저것도 못 참나? 모세가 이제 산으로 올라갔다가 그 내려오는 그 잠깐 사이를 못 참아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아, 참 참을성이 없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분들보다, 이 이스라엘 그 옛날 그분들보다 훨씬 더 쉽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명령이나 요구에 기다리지 못하는 참을성 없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이기도 합니다. 쉽게 하나님을 떠나고 죄를 짓는 행동들.
때때로 하나님의 응답이 좀 더딘 것 같고 하나님께서 안 계신 것 같다는 생각이, 그런 의심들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심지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순간, 그리고 찾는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께 다 맡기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때가 많습니다. 믿을 만한 구석을 계속해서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뭔가 약간 서브로 생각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기도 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이 이스라엘 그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앞에서 무슨 얘기했죠? 대상 항상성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어린아이에게는 하나님이 전부이기 때문에 없어지면 곧바로 울고불고 찾게 됩니다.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갖고 있으면요. 근데 언젠가 엄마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함께한다는 것을 알 때 아이는 울지 않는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관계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애착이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한 가지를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대상 항상성을 위해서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안에 애착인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릴까? 잠수 타시면 어쩌지? 하는 그런 불안들이 있다면 털고 일어나야 합니다. 근데 내 힘으로는 그 불안을 떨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해서 고독과 고독 속에 들어가면 더 딥해지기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불안을 떨칠 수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 불안을 걷어주셔야만 합니다. 엄마가 아이에게서 계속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에게 엄마는 없는 존재가 아니고 늘 함께하는 존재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신다는 확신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무슨 노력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무슨 노력하셨죠? 뭐 구약시대에는 뭐 구름으로 나타나기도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죠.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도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만 우리 안에 계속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는 게 우리의 일상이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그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랑 우리가 만약에 연인 관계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연인 관계에서는 꼭 말을 하지 않아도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뭐 눈빛만 봐도 위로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묵하고 계신 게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신 거죠. 우리가 한껏 속이 상해서 울고 있을 때 하나님이 어 그냥 섣불리 얘기, 아무 얘기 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우리 옆에 계셔서 위로해 주십니다. 그 위로가 우리에게 느껴진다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대상 항상성이 우리 안에 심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음, 언젠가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런 확신이 생길 때까지 어, 지금부터 좀 한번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좀 조용히 계시고 안 계신 것 같고 침묵하시는 것 같을 때 하나님이 그 순간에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라는 어떤 생각을 한번, 상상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좀 하나님이랑 좀 친밀해질 수 있도록, 그 애착이 생길 수 있도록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기억하는 우리 중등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늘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때때로 불안하고 어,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하시지 않을 것 같은 불안한 마음, 그리고 자꾸만 하나님이 없어질 것만 같은, 그리고 나를 떠나실 것만 같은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언제나 곁에 계신 분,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